비 소식과 함께 늦더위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권과 강원, 충청 등지에 내리고 있는 비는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수도권과 강원도에 이십에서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 충청과 남부지방엔 한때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습도가 높아 오늘 밤에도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낮엔 청주와 대전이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내일 여수와 부산의 아침 기온이 이십육 도 등으로 밤사이 후텁지근하겠고 한낮에 광주와 대구가 삼십사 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높은 너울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괌 북서쪽 해상을 지나 중국 상하이 부근을 향하고 있는 태풍 버빙카가 북상하면서 다음 주 초반 제주 해상과 남해상에 높은 물결이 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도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아 덥겠고 곳곳에 비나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